건지 알려드릴게요. 자, 긴 머리를 자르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었죠? 그쵸? 제가 얘기한 대로 층이 이 차 가이드선, 이 차 가이드선으로 내가 기준선을 잡아서 내가 먼저 위에 있는 이 차 가이드선을 선정한 다음에 일 차 가이드선을 내가 나중에 자른다고 제가 얘기했어요. 긴 머리 V라인은. 그쵸? 그래서 위에 있는 머리는 뭐 피봇을 이용해서 자르던지 아니면 피봇을 전체적으로 피봇을 하면 전체적으로 라운드에서 어, 후대각의 라인이 나오고, 긴 머리에서 스퀘어로 사각에서 다중 포인트, 뒷머리는 pivot one point로 자르고 앞에 머리는 사각으로 잘랐을 경우는 뭐 전대각, 전대각도 나올 수도 있고 수평도 나올 수도 있고 후대각도 나올 수도 있어요. 앞에 면이 가능하다는 거죠. 사각일 때만, 다중 포인트일 때만 그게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가 대체적으로 층을 낼 때 가장 우리가 그동안 어려웠던 부분이 과연 무엇일까 곰곰이 생각해봤더니 앞머리 레이어 내는 걸 가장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앞머리 레이어 내는 거를 몇 가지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앞머리 가장 레이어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첫 번째, 첫 번째요. 기준선 잡아서, 기준선 잡아서 내가 어디까지 잘랐지 기준선을 잡아요. 이렇게 기준선을 잡은 상태에서 기준 잡았죠? 그럼 옆으로 살짝 내려요. 양쪽에 정중선을 기준점으로 해서 살짝 내린 다음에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설명 안 한 것도 많아. 정중선 아까 안 했잖아. 그쵸? 정중선을, 모든 선을 정중선 기준으로 해서 저 형태선을 변화시키는 건 정중선과 ear toe라는 건 프론트 세 개 중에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정중선 항상 모든 걸 나눠서 시작을 하죠. 이렇게 한 상태에서 뭐예요? 정중선을 나눈 상태에서 앞에 프론트에 있는 기준선을 잡은 상태에서 뭐예요? 슬라이스. 슬라이스를 자르다 보니까 뭐예요? 밑에 있는 가이드선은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길이는 내가 줄이지 않는 대신에 상하에 좌우, 상하에 있는 길이만 자를 뿐이지 좌우에 있는 층은 변화가 없다라는 거죠. 좌우에 있는 층은 무겁게 진행이 되고 상하에 있는 층만 진행이 된다는 거죠. 이런 층은 어떤 사람한테 좋다? 이렇게, 이렇게 커트하는 거는 머리숱이 없는 사람들. 머리숱이 없는 사람한테 이렇게 치-, 커트를 하면 아주 좋다. 아니다, 나는 층은 좀 있어야 되겠다. 그럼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대각 위로, 대각 위로 들어서 한번 자르고, 앞으로 똑바로, 앞으로 똑바로. 자, 앞으로 똑바로 자를 때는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잘라야 돼요. 왜요? 두상이 하나, 둘, 셋. 두상이 둥글잖아요. 면이 한 면이 아니잖아요. 두상이, 두상이 둥근 거에 따라서 뭐예요? 한 면, 한 번, 두 번, 세 번. 이게 바로 뭐예요? 포지션이에요. 똑같은, 똑같은 각도로 절대 자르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빗질하는 것조차도 달라, 달라진다는 거예요. 왜? 두상이 둥글 때문에 그래요. 자, 이렇게 커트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위하고 아래를 자르다 보니까 층의 형태는 똑같이 나오는데 옆에 사이드에 있는 좌우에 있는 층이 달라져요. 좌우에 있는 층이. 가장 높은 게 위, 대각 위로 잘랐기 때문에 더 많은 좌우의 층이 더 생겨요. 앞으로 똑바로 하나 자르고 앞으로 똑바로 하나 자르고 대각 아래로 한번 잘랐으면 뭐예요? 좌우에 있는 층이 별로 생기지 않을 텐데 대각 위로 자름과 동시에 층이 엄청난 급격한 층이 엄청나게 많이 생긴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런 머리를 대체로 어떤 사람한테 많이 사용하면 돼요? 숱이 많은 사람들. 숱이 많은 사람한테는 이렇게 커트를 진행하면 좌우에 층이 생기면서 뭐예요? 가벼운 느낌이 연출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앞으로 자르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앞으로 한 번에 다 자르다 보니까 뒤에 머리가 굉장히 깊은, 굉장히 깊은 convex 라인이 생겼겠죠. 자, 이렇게 해서 뭐예요? 한 번에 옛날에 그 유튜브에서 이런, 이런 내용도 있었어요. 한국에서, 한국에서 이렇게, 이렇게 잘라놨더니요, 사람들이 뭐라는 줄 알아요? 머리 참 개떡같이 자른다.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이렇게 잘랐어요. 그랬더니 한국에서 이렇게 자를 때는요, 참 머리 개떡같이 자른다. 근데 외국 사람이 이렇게 잘랐더니 어, 원더풀! <laughs> 너무 잘 잘라. 너무 세심해. 너무 잘 잘라. 뭘까요? 네, 굉장한 사람, 외국 사람은 금발의 머리가 자르면 머리는 최고예요. 최고의 기술이에요. 근데 동양인의 까만 머리가 이렇게 잘라놓으면요, 뭐예요 저거? 이렇게 판단을 해요. 똑같은, 근데 똑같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뒷머리는 층이 없고 앞에 머리는 층이 많아지는 거죠. 뭐예요? 이 각도에 따라서. 자, 위로, 위로 내가 빗질해서 위로 잘랐느냐, 위로, 위로 각도로 잘랐느냐, 앞으로 잘랐느냐, 내려서 잘랐느냐에 따라서 옆에 사이드에 있는 층은 달라진다. 그리고 내가 펼쳐놓은 상태에서 세 가지를 잡은 상태에서 세 가지의 각도를 elevation을 이용해서 커트를 하는 것과 내가 모아서 커트하는 건 또 다르다. 모아서 커트하는 건 또 다르다라는 얘기죠. 그쵸? 자, 모아서 자르면은요, 얘는 길어지고 가운데는 짧아지고 얘, 밑에 있는 머리는 길어져요. 그래서 위에 머리는 graduation 나오고요, 중간에 있는 머리는 same layer 나오고요, 맨 밑에 있는 머리는 increase, high layer가 나와요.
똑같은 각도를 잘라놨어도. 근데 세 가지를 똑같이 잘라서 수평으로 직각으로 잘라놔서 똑같은 현상이 gradation, uniform, increase가 나오는데 모아서 자르면 더 심각한 머리가 나와요. 그래서 내가 펼쳐서 자를 것이냐 모아서 자를 것이냐도 꼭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펼쳐서 자르, 펼쳐서 자르면 그나마 gradation과 increase가 작을 텐데 내가 모아서 잘라주면 위아래에 있는 머리 면이 유니폼이 짧아지고 위아래에 있는 gradation이 더 길어지기 때문에 위에 있는 머리가 층의 무게감이 상당히 심각하게 문제가 발생이 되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마, 말하자면 말발굽존에서 생기는 문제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층을 레이어를 자를 때는 이 차 가이드선의 기준선을 내가 잡은 상태에서 피벗으로 할 건지 스퀘어로 할 것인지 pivot, all pivot으로 해서 자르고 앞에 있는 층을 자르는데 상하의 층은 자르는데 슬라이스를 자를 것인지 대각 위로, 대각 앞으로 똑바로, 대각 아래로 자를 것인지 아니면 어떤 방향으로 자를 것인지 층, 상하에 있는 층, 좌우에 있는 층을 내가 어떻게 할 것인지 내가 고민을 해서 커트 디자인을 뽑아내십니다. 여기서 기준선은 뭐예요? 이 차 가이드선, 매끄러운 부분과 매끄러운 부분과 거친 부분, 러프 부분, green zone과 러프 존의 경계선에 있는 무게선이 기준선이 되는 거예요. 그 기준선을 이 차 가이드, 이 차 가이드선의 기준선을 잡아서 내가 커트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요게, 여기까지 긴 머리예요. 자, 단발. 이 마지막에 이 총정리가 여러분한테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몰라요.
그럴 것 같아.
응? 자, two section. Two section을 나누는데요. 크게 저 같은 경우는 뭘 나누냐면 크게 어, 이 two section을 나누는데 그 크기나 공간이나 뭐 parting을 타는 거에 크게 저는 염려를 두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이 등분 나누는데 저는 지금 말발굽존에 이 등분 나눠놨어요. 그래서 overzone과 underzone으로 나눠서 crest, crest overzone과 underzone으로 나눌 수도 있고요. 그냥, 그냥 말발굽존에서 overzone과 underzone으로 나눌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모든 커트는요, 항상 고개는 똑바로 한 상태에서 빗질을 할 때는 빗면으로 빗질하는, 빗으로 빗질하는 게 아니고요, 빗살로 빗질하는 거예요. 빗살로 빗질을 해서 커트 디자인을 할 때 항상 손가락은 뒤집는 게 아니고요, 항상 내린 상태에서, 내린 상태에서 최대한 낮은 각도. 자, 이 손가락과 내 눈높이는 거의 맞아야지만 커트선이 일정하게 나와요. 될 수 있으면. 베테랑이 됐을 경우는 지금처럼 내가 아무렇게나 커트를 해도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 자, 자르는 이 커트의 기법이 뭐예요? 일 차 가이드선 지금 자르는 거예요. 일 차 가이드선. 일 차 가이드선을 기준점으로 해서 지금 제가 수평으로 커트를 진행합니다. 될 수 있으면 이런 수평으로 커트를 할 때는요, 오버커트를 하지 마시고요, undercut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오버커트를 했을 경우는요, 커트선이 정확하게 나올 수 있을 확률이 적고요, undercut를 했을 때 커트선이 정확하게 나와요. 만약에 기능사에서 undercut을 했으면 감점이에요. 근데 저한테는요, undercut이 더 정확하게 나와요, 커트선이.
자, 똑같이. 자, 이렇게 two section으로 나누는 이유는 뭐냐, 왜 이렇게 나누냐면요. 뭐 때문에 나누냐면 대칭 때문에 나눠요. 양쪽의 사이드에 있는 대칭을 손쉽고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대칭, 그러니까 비대칭, 우리가 따로따로 정중선을 나눠놔서 커트를 진행하게 되면 대칭과 비대칭에서 비대칭을 원하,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데, 지금 이렇게 two section으로 나눈 상태에서 커트를 하게 되면요, 대칭으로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대칭을 커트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나눠놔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맞춰놓으니까 어따 비슷하네. 자, 일 차 가이드선에 일 차 가이, 일, 이 차 가이드선 다 한 상태에서 이 차 가이드라인, 일 차 가이드라인 완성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나눠서 정중선 딱 나눠서 다시 일 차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뭐예요? 일 차 가이드선에 맞춰서 커팅. 자, 일 차 가이드선에 맞춰서 커팅. 자, 커팅. 커팅. 자, 일 차 가이드선의 기준선 잡아놨으니까 그 다음 작업하기 쉬워요, 안 쉬워요? 쉽죠? 그쵸? 제가 움직일게요. 여러분들 가만히 계세요. 좋죠? 아유, 부러워라. 앉아서. 앉아서 들으면서 졸면 얼마나 좋겠어. 어? 자, 이렇게 해서 일 차 가이드선 다 잡아놨어요. 이렇게 층을 냈는데, 제가 머리만, 그 머리, 그, MURRY direction haircut에서는 이렇게 우리가 커트를 한 걸 이런 걸 뭐라고 그래요? 밑변의 사각형이라고 이 표현을 해요. 밑변의 사각형. 그러면 요거에 이렇게 커트를 한 상태에서 그냥 놔두다 보니까 사각형을 하다 보니까 머리가 뻗쳐요, 안 뻗쳐요? 뻗치죠. 그래서 뻗치는데 커트를 할 때 우리가 홀쭉이와 배불뚝이가 예, 예상이 됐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홀쭉이를 하기 위해서는요, 또 각도를 했으면 이 각도로 들었으면 그 다음 각도도 이 각도, 그 다음 각도도 이 각도, 똑같은 손의 각도가 똑같이 일정하게 가면 우리는 뭐예요? 홀쭉이가 나와요. 홀쭉이가 나오고요. 손의 각도가, 손의 각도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라운드 세 가지 각도가 각각 다르면서 나오는 각도는 뭐가 나와요? 배불뚝이가 나와요. 그러면 홀쭉이는 뭐가, 나, 뭐가 형태예요? 홀쭉이는 똑같은 각도로 계속 진행이기 때문에 얘는 우리를 표현을 사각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대각의 사각이라고 표현하고요. 자, 하나, 둘, 셋. 세 가지의 각도가 연출, 손가락이 세 가지의 각도가 연출이 됐던 건 우리는 얘를 뭐라고 얘기하면요, 라운드의 대각 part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라운드, 라운드 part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될 수 있으면 커트를 자를 때 요즘 가장 유행하는 커트의 기법은요, 사각보다는, 사각에 뻗치는 기법보다는요, 라운드의 안으로 들어가는 기법을 사람들이 더 많이 선호를 하기 때문에 라운드를 진행을 하시는데, 자, 백 포인트에, 백 포인트에 피벗을 이용을 해서 첫 번째 각도를 첫 번째 각도를 낮은 각도로 해서 삼각형. 이럴 때 이제 이 사, 자르는 거 각도로 이제 삼각형을 자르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가 삼각형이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피봇을 할 때도 똑같죠. one point를 할 때도 얘도 똑같이 뭐예요? 삼각형의 섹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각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둥근 원의 사각형도 그렇고요. 라운드 그렇고 one point에서 진행이 되는 모든 거는요, 파이를 쪼갤 때 삼각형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사각형과 라운드와 삼각형 이 세 가지의 도형을 이용해서 우리는 머리를 자르는 거예요. 그래서 one point, 둥근 원이잖아요. 둥근 원을 쪼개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삼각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삼각형을 이용해서 커트를 진행하시는데 첫 번째 각도, 첫 번째 각도 이 각도였으면, 이 각도였으면 두 번째 각도 조금 더 내려서 여기 또 삼각형, 또 조금 더 내려서 요 삼각형. 자르다 보니까 싹 넣어보니까 안으로 쏙 들어가요, 이렇게. 음. 자, 이 컷, 이거를 잘 사람들이 잘, 잘 못했던 거죠. 자, 이렇게 돌려서 자를게요. 자, 아까 그거 찾아서 다 찾을 수, 첫 번째 가이드라인은요, 딱 빗질 해보면 그 가이드라인 다 찾을 수 있어요. 내가 어떻게 어떤 빗질을 각도를 했는지 다 찾아낼 수 있습니다. 최대한 낮은 각도로. 자, 밑에, 밑에 면을 우리가 못 자르는 거는요, 왜 못 자르냐면 내 몸을 안 낮춰서 그래요. 몸을 낮추면 낮출수록 그 각도를 내가 다 자르, 자를 수 있는데, 사람들은요, 커트를 할 때 내 몸을 안 낮춰요, 각도를. 자, 위에 머리는 빗질을 잘 해놓으면 밑에 머리는 빗질하기가 쉬워요, 오히려. 자, 이렇게 해서 커트를 해서 세 번에 나눠서 커트를 진행합니다. 더 낮출수록. 아이고, 허리야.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안으로 쏙 들어갑니다. 그쵸? 자, 사이드를 자를 때는요, 사이드를 자를 때는 우리가 이제 옆에 위험 지역이 발생이 되죠? 위험 지역이라는 게 분명히, 위험 지역이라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사이드를 자를 때는요, 다른 데하고 다르게, 어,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갈 때는 그게 중요하지 않은데, 위에서 밑으로 자를 때는 얘가 중요해요. 왜냐면 잘못 자르면 귀가 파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자르다가 보면은 다 자르는 게 아니고요, 하나 자르고 이 양쪽에 사이드 자를 때는 얘네들은요, 얘는 자르지 마세요. 한 일 밀리미터에서 위에 뒤에서 자를 때는 하, 세 번에 걸쳐서 elevation을 잘랐는데, 백 사이드 자를 때는요, 백 사이드 자를 때는 한 번에서 한 번 반 정도, 일 점에서 일 점 오 배 정도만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사이드 자를 때는요, 한 번. 한 번 각도에 맞춰서 요 코너에 있는 요 한 번만 잘라주시면 돼요. 코너에 있는 요 부분 하나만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안으로 머리가 쏙쏙쏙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귀가 파이지 않게끔 커트를 진행하시면 돼요. 자, 여기 양쪽이 잘못하면 귀가 많이 자르면 귀가 쏙 파여 들어가요. 그래서 귀가 파이지 않게끔 일자로 자를 수 있게끔 우리가 주의를 주시면 돼요. 똑같이 양쪽 사이드도 여기도 똑같이 각도 찾아서 밑에 있는 일 센티미터를 잘라 남겨놓으시는 거예요. 똑같이 옆에 사이드도요. 그냥 자르는 게 아니고요. 위에 각도를 잘라주시고 밑에 있는 요 밑에 있는 요 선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는 남겨주시는 거예요. 왜 남겨줘요? 얘까지 층을 내다 보면 뒷머리는 되게 머리숱이 많아서 무거운데 옆에는 여기 이 부분에 머리카락이 없기 때문에 얘가 너무 현저하게 너무 가벼워요. 그래서 너무 가벼운 공과 무거운 공과 만나면 서로 밸런스가 맞지 않아요. 그래서 그 그런 밸런스를 어느 정도 맞추기 위해서 옆에 있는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는 일 센티미터의 길이는 one length로 그냥 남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있는 머리만 층을 내주는 거예요. 위에 있는 머리만 층을 내줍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뭐예요? Cross check. Cross check. 항상 크로스 체크는 내가 커트한 거에 반대 방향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그 대신에 옆에 사이드는 크로스 체크 하다가 잘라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각도를 조금 올리세요. 근데 신기한 건 뭐냐면은요. 자, 신기한 건 우리가 커트를 할 때 가장 많이 신기한 거를 느끼는 점이 뭐냐면 crest 윗부분, overzone에는, overzone에 있는 커트는 모발에 나는 분포량이 좀 비슷하기 때문에 내가 선을 어느 정도 잘 맞출 수 있어요. 근데 undercut는요, 언더는 머리가 옆에 사이드가 머리카락이 없기 때문에 얘는 많고 얘는 여기는 없기 때문에요. 내가 disconnection의 커트가 되게 많아요.